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천시 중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노빌리움 아파트 잔여 세대 현장을 나왔습니다. 네, 테라스 세대를 리뷰를 할 거고요. 네, 지금 꾸며진 집은 3층인데 테라스 세대는 2층이에요. 그래서 꾸며진 집 먼저 보여드리고 2층 테라스 내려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3개 구조고요. 네, 한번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바닥은 이렇게 이쁜 포세린 타일로 그레이 색상으로 마무리했고요. 네, 오른쪽 편으로는 흰색 키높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왼쪽 편에는 일괄 소등이고요. 정면으로는 슬라이딩 3단 중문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런 실내 온도뿐만 아니라 먼지와 소음 차단에도 용이합니다. 네, 열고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예, 남향집이어서 굉장히 채광이 훌륭하고요. 오늘 같은 이런 흐린 날씨에도 지금 여기 실내 온도가 굉장히 좀 훈훈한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거실부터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요 아트 월 쪽은 화이트, 아주 심플한 화이트로 마감을 했고요. 네, 저쪽에도 이제 아트 월로 쓰실 수가 있어요. 저쪽으로 쓰셔도 되고 이쪽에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요. 이쪽에는 이제 대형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콤 인터폰과 대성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천정은 이렇게 우물형 천정식으로 해서 대형 LED 등이 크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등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천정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 대각선에서 이쪽 소파월 자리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주방 바라본 모습입니다. 네, 주방은 이따 테라스 연결을 위해서 제일 원래는 두 번째로 제가 리뷰를 하는데 방 먼저 리뷰하고 주방, 그 다음 테라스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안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안방입니다. 네, 안방 사이즈는 자막으로 제가 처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벽지는 이렇게 은은한 그레이 색상, 연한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 역시 천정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최신 LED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부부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미니 파우더 룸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파우더 룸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안쪽으로 이렇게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기 달린 세면대와 변기, 그 다음에 거울 달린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 보셨고요. 예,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역시 자막으로 제가 처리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은은하게 보조등으로 꾸며놨네요. 네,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고요. 네, 이쪽으로 수전이 이쪽 왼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오른쪽에도 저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절로 놓으시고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이번에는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에도 역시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각 이제 뭐 방마다 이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이쪽 세 번째 방 역시 사이즈는 자막으로 처리를 해드리고요. 최신 LED 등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보일러가 달린 다용도실이고요. 예, 세탁기를 이쪽에 설치하셔도 되고 수전 이쪽에도 설치되어 있어요. 다음 대성 1등급 보일러고요. 지금 여기 바닥도 여기 난방이 들어옵니다. 지금 바닥도 난방이 들어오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장, 다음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실 물튀김을 방지하고요. 거울 달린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변기 옆으로 워터건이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 청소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예, 마지막으로 주방 보고 이제 테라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일자형 구조입니다. 상부장, 중부장, 하부장이 있고요. 네, 상하부장은 이제 그 아이보리 색상의 그 상판은 대리석으로, 인조 대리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백조 사각 싱크볼, 그다음 여기 중부장은 이렇게 원목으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양문형 냉장고 두 자리 있고요. 여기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 이쪽에 식탁을 두시면 됩니다. 예, 장이 이렇게 공간이 되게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 주방 옆으로도 이렇게 다용도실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조 주방이 있어서 요즘에 이렇게 전기레인지가 대세인데 전기레인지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쪽에 이제 뭐 버너 같은 거 놓으시고 위에 후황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3개가 있어서 넉넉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2층으로 가면은 테라스 연결 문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3층을 찍고 있는 거고요. 2층은 아직 마감 공사가 덜 돼서요. 자, 2층 내려가서 제가 바로 테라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테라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을 통해서 요 정도 공간에 이제 테라스를 서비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즘 김장철 요런 테라스 있으면은 김장도 하시고 좋으시겠죠. 바베큐 파티나 그런 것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여름철에는 또 수영장 같은 거를 이제 설치해서 아이들에게 이제 큰 이런 놀이터를 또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테라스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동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사소한 거 하나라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현범 팀장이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천 역세권에 위치한 노빌리움 아파트 테라스 세대를 리뷰했습니다. 감사합니다.